할렐루야. 돌파적 사고의 다섯 번째 세션입니다. 사고, 생각의 패턴입니다. 첫 번째 연습은 사고 패턴입니다. 생각과 관련하여 우리가 알아야 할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한 번에 두 가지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우리는 생각의 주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생각에 충격을 받거나 놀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우리의 생각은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한다는 것은 의도적으로 패턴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의도적인 패턴을 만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의도적으로 생각의 패턴을 만들어야 합니다. 사고 패턴은 생각의 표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생각을 집중하면 생각의 패턴은 다음과 같이 정렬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훈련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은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고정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영의 말씀에 고정된다는 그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의 일에 마음을 두지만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의 일에 마음을 두느니라. 아멘. 우리가 젤리를 만들 때 젤리는 부은 틀에 따라 굳습니다. 그것은 그 모양에 따라, 즉 패턴에 따라 만들어집니다. 그러나 그 모양이 정해지면요, 젤리의 모양은 더 이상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에 초점을 맞출 때, 즉 우리가 적극적으로 우리의 생각은 점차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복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의 말씀에 복종하기를 시작해야 합니다. 생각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영, 성령의 생각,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 삶에 주신 패턴에 따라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주신 패턴에 따라 형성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훈련을 받고 책망을 받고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교정됩니다. 내 마음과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성령의 인도하는 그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연마되면 다른 모든 생각은 성령의 지식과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생각에 순종하게 됩니다. 성령의 지식과 말씀에 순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삼 절부터 육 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걸을지라도 육신을 따라 전쟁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전쟁의 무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라 요새를 파괴하는 신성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파괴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항하여 제기된 모든 논쟁과 모든 고상한 이견을 파괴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버립니다. 그리스도께 순종하도록 사로잡아 모든 불순종을 벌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은 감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우리가 열정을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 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너희의 마음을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위에 있는 것에 두라. 아멘. 하나님을 생각할 때, 즉 하나님의 생각을 가질 때 우리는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습니다. 열정과 욕망을요, 십자가에 못 박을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은 정욕과 욕망과 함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아멘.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삼십이 절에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타락한 마음을 내어주실 때 우리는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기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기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잘못된 감정이 쌓이는 이유는요, 잘못된 사고 패턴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은 생각을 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기분이 나빠집니다. 잘못된 생각의 패턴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뿐만 아니라 몸과 정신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쌓이면요, 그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일곱 번씩 일곱 번이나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분개, 크게 화를 낼 때 우리의 마음, 감정, 육체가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 대한 미움이나 증오를 품을 때 첫째는 마음의 결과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으면 우리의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생성하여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소한 생각에도 쉽게 피곤하고 지치는 것입니다. 쉽게 피곤해지는 것, 이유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감정적인 결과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의 가장 흔한 결과는 우울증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괴로움, 고통, 분노를 유지하려면 엄청난 양의 감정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육체적으로 피곤하고 지칠, 지칠 때처럼 감정적으로 지친다면 감정적으로 지쳐있을 때 우울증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울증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이런 감정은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에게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감정이 집중되면 그렇게 싫어한다든지 증오의 대상이 그 사람처럼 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내가 가장 원망하고 힘들어하는 그 사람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나를 대하는 자세와 태도에 집중함으로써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를 힘들게 하는 나를 상처를 그런 행동이요, 나에게도 똑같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을 닮아갑니다. 똑같아지는 것입니다. 셋째는요, 영적인 결과입니다. 내 안에 있는 불법의 영으로 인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꺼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삼 절부터 사 절에서 우리의 몸은 거룩, 그리스도의 거룩한 성전이 되어야 하는데 나의 잘못된 태도와 반응으로 인해서 적그리스도의 영, 대적하는 영의 호소로 인해서 내 안에 하나님이 세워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각과 감정에 겁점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육체적 결과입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은 우리 몸에서 나쁜 호르몬을 계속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러한 호르몬이 과도하게 생성되면은 우리 몸의 어느 곳에서나 질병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질병으로 인한 나쁜 결과를 낳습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어두운 감정은 우리의 눈과 얼굴 근육에 영구적인 부정적인 사고 패턴, 그리고 이것을 그대로 두면, 즉 부정적이고 굳어진 마음이 계속해서 굳어지고 숨겨지는 사고 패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다음과 같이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을 통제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우리의 생각을 어떻게 통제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합니다. 여러분, 컵에서 공기를 빼낼 수가 있습니까? 대답은 언제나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컵에 물을 채우면 컵 안의 공기가 밖으로 밀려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체의 법칙입니다. 컵에다가 물을 채우면 공기는 더 이상 컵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 계속해서 채운다면요, 우리의 생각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원칙, 진리로 채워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 성령의 생각, 예수님의 생각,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나의 생각을 계속해서 가득 채우면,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가득 채우면요, 우리의 생각을 우리는 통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통제할 수 있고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마음을요, 그리스도께 복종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에 들려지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생각을 채우십시오. 그렇게 하면 우리의 삶에 주신 말씀의 패턴에 따라 우리는 형성되고 만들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동일한 생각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생각의 패턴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반드시 만들어야 승리할 것이고요. 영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랑으로 축복합니다.